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머리 자르러 가고 있습니다. 머리 잘라 보셨어요?
아이, 그럼요.
<laughs> 그래서 이름이 신기하더라고요.
어, 어, 뭔데요?
네, 택시?
섹시.
네. 아까 촬영 협조 받는다고 가봤거든요.
네.
여기입니다.
아, 여기구나.
음. 아, hello. 이게 뭘까요? 뭐 있어요?
사, 사장님 몸이 좋으시네.
그러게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니,
오, 이것도 하네요. 한국에서 하는 거.
네.
그냥 머리카락 떨어지지 말라고.
아, <laughs>
처음 봐요? 서, 서산에 이런 거 없어요? <laughs>
보스, 색동. <laughs>
What style your cut?
어, 어, 생각 안 했는데? 어떡하죠?
어, yeah, just a little bit.
Short a little bit.
예, yes.
Not too short.
Yeah, not too short.
뭐라고 한 거예요?
너무 짧지 않게 조금만 감아달라.
아, 그 전 세계 공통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 동호 씨 이마가 어, 생각보다 넓었네요.
상당히 넓죠? 네. <laughs> 제가 절대로 머리 안 올리거든요.
<laughs> 근데 눈썹은 요즘 눈썹 문신하면 되니까.
<laughs> 눈썹도 없어가지고. 아, 그거 했어야 되는데, 아, 오기 전에. 그 헤드셋, 헤드셋 같죠?
<laughs>
저 일부러 놀리시나? <laughs> 이런 거 좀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요?
어떤 거요?
해외, 해외 미용실은 어떻게 다른가?
어, 머리가 많이 길긴 했어요.
네, 지저분했죠.
자른 지 얼마나 됐었죠?
여기 온 지 두 달 됐으니까 한 세 달? 두 달 반?
아, 오기 전에 잘랐구나.
아니, 요즘에 스트리밍 키면 계속 뭐라 해요.
뭐라고요?
머리 존나 거지라고.
<laughs> 머리가 거지 같다고?
네. 그럼 또 저는 계속 머리를 만지잖아요. 머리 만지면 또 대가리 때려버리고 싶대요.
<laughs>
너무 하드해요, 사람들이.
시청자분들이 아주 하드하시네.
그래서 좀 자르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형들은 안 잘라요?
저희도 잘라야죠.
저 자르는 거 보고 자르신다면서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야비하게.
<laughs>
<laughs>
일단 모든 검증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를 실험체로 쓰, 쓰시겠다.
아유, 실험체라뇨.
어때요? 이마 넓어요?
네, 아 근데 깔끔한데 뭐.
<laughs> 이마 뭐 안 깔끔한 사람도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눈썹이 진짜 없네.
눈썹 끝부분이 눈썹 숱이 없구나.
눈썹 머신 좋은 데 있으면 알려주세요. 근데 뭔가 느낌이 되게 잘 잘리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
네. 아, 깔끔하게 변신하고 있어요.
Boss? 아, how long, how long working in here?
Is here?
아.
Uh, three three years.
<laughs> Three years?
아,
Yeah, yeah.
Here? Oh.
삼 년 되셨네.
Wow.
I I have two shop.
샵.
아, really?
What?
Uh, shop one is uh, B K K B K K one.
아, 비케이케이.
아.
I open uh, eight years.
아,
어, eight year?
Yeah.
팔 년 되셨대요.
어, 방깽꽁에도 그 있으시대요.
어, 어, 이거 뭐지? 되게 좋은 냄새 나는데요?
그러게요.
음.
But nowadays not many people because COVID.
Uh, my shop closed two one. Yeah, maybe.
어,
Uh, but uh, my customer long hair call me after cut this one, this one.
아,
어,
We close long time.
어, 연락 오시는 이제 분들만 오실 때 잘라주시고.
음.
어, 근데 상당히 머리 라인도 빠지고 좋, 괜찮은데요?
음.
상당히 깔끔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아, 되게 향기롭네요.
그러니까요. 그 중간중간 기분 좋아지게 만드네.
음.
머리카락도 빼주면서.
마치 제 몸에서 나는 향기 마냥 향기롭습니다.
어, 형 안 씻잖아요.
아, 무슨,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 형 집 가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아, 무슨 소리 하십니까? 믿어요, 진짜로.
<laughs> 믿어요, 진짜로요? <laughs> 어, 자꾸 이마를 오픈시키시네.
오,
큰일 났네.
오, 핸섬하신데요? 감사합니다.
아, 뭔가 되게 개운해지는 느낌이에요.
네, 아, 그 완, 완전히 깔끔해지셨어요, 진짜.
음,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네요.
기분이가 너무 좋네요.
네, 그거 알아요? 머리 자를 때 잠 오는 거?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laughs> 서산에 미용실 있어요?
아이, 그렇다죠.
이발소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아, 근데 요즘에 또 트렌드가 이발소 그거 알죠?
어, 어떤 거요?
그 이발소 뭐라고 따로, 다르게 부르는데? 바, 바버샵?
바버샵은 이발소랑은 완전 다르죠.
음. 달라요? 똑같은 거 아닌가? 어, 형, 형, 형 바버샵 알아요?
바버, 아, 죄송합니다. 알죠.
어떻게 알아요? 형, 없는 걸 텐데. 형 그 사전에. <laughs>
이게 barbershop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머리만 한 1시간 반 정도 해줘요.
네. 아, 진짜요?
네.
거짓말.
아, 진짜라니까요.
저 인터넷에 쳐볼 거예요.
저도 인터넷에 쳐봐서 알았어요.
<laughs>
<laughs>
앞으로 이런 촬영을 좀 많이 하죠. 그, 형, 형들 힘든, 힘든 촬영.
아, 아.
<laughs>
아, 오늘 머리 엄청 잘라주셨네요.
음, 오케이, thank you. 자, 네, 오늘 이렇게 머리를 잘라봤고요. 일단은 첫 번째로 기분, 네, 너무 상쾌합니다. 너무 개운하고 기분 좋은데, 저 혹시 뒤에 젖었나요?
아니요, 뒤에 안 좋아요.
오, 그래요? 어, 그럼 완벽하네요. 네, 아주 좋고요. 네, 뭐 잘라봤는데 어, 머리 어때요?
어, 아, 아주 깔끔합니다, 진짜.
괜찮아요?
네.
아, 근데 스프레이 처음 발라봤는데 오, 느낌이 이상해요.
오.
내 머리 만지는 느낌이 아닌데?
<laughs>
어, 이게 원래 스프레이가 다 이런 거죠?
네, 맞아요.
여기라서 그런 거 아니죠?
네.
아, 가격은 그렇게 싼 가격, 싼 편은 아니죠. 십사 달러인데 그 캄보디아 물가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런 식으로 브이로그 남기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네, 안녕.
안녕.